어떤 대가를 받느냐가 중요한 거죠. 돈을 받는 거는 잘못이 없습니다. 내가 비굴하게끔 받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. 형편이 어려우니까 받는다, 이거는 안 맞습니다. 그거는 돈의 노예가 되기 시작을 하는 시초입니다. 저 사람한테 뭔가를, 저 사람한테 필요한 걸 해준다라는 건 저 사람한테 내가 갖추어지기 위한 수단이에요. 내 사람을 만들고 있는 거죠, 지금. 이거지, 이걸 도와준다라는 생각을, 이걸 버려야 됩니다. 내한테 온 거를, 이거를 저 사람한테 줄 거냐, 이 사람한테 줄 거냐. 내한테는 그런 환경이 되는데 저 사람들은 안 되니까 내 주위에 있는 거거든요. 이걸 잘 이래 주면서 저 사람한테 내가 신임을 얻게 되고 내한테 갖춰질 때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떤 말을 나눌 수 있느냐. 이런 환경을 만드는 거죠. 도와준다라는 생각은 앞으로 조금 접고, 도와줬다라고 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나중에 니를 되게 어렵게 갖고 그 사람한테 돈을 꾸어러 갈 일을 정확하게 만들어낸다든지, 지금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니를 돌리뿔면 네 생각 없이 그거 다 꾸어러 가야 돼요. 꾸어러 가니까 저기서 다 돌았습니다. 그럴 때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그 어려울 때 내가 다 도와줬는데 요 소리를 하거든요. 도와준 거는 대가가 없는 거예요. 네가 진짜로 도와준 건지 대가를 바라고 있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일이 벌어져요. 니는 도와준 게 아니고 네가 어려울 때 대가를 받으려고 지금 뭔가 작업을 해놓은 거잖아. 여기 딱 드러납니다. 하느님 그걸 확인을 하게 해주거든요. 사람은 네가 힘을 갖기 전에 돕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. 힘을 다 갖춘 연후에 네가 사회에 떠딛는 일을 해서 상대들한테 있는 기운이 가서 돕게 되는 거지, 물질로 절대로 무슨 이는 뭐 공사로 저 사람을 돕는 법은 절대 없습니다. 이런 걸 잣대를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환경의 습관들이 우리가 그렇게 됐다면 이런 것도 조금씩 잡아보는 이런 노력도 해야 돼요. 세상에 바른 법칙이 있는데 내가 지금 환경의 조건이 안 맞다고 이걸 무시하면 이건 큰일 납니다. 노력은 해야 돼요. 이게 바르다라고 분별이 나면 이건 노력해야 됩니다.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는 데에서 이런 뭔가를 기운을 다스려 주는 거지. 그럼 뭐 그렇다고 뭐 그렇게 뭐 될 수도 없고 뭐 이거 그러면 너한테는 그런 자기가 안 줍니다. 아, 딱 한 대 맞고 알게 해주지. 한 대 맞고 모르면 두 대 때립니다.
두 대 때리고 모르면 네 대 때려요. 네 대 때리갖고 모르면 여덟 대 바로 날라옵니다. 가면 갈수록 이게 요렇게 업이 되는 것이 뭐 두 대 맞았으니까 그 다음 세 대 안 돼요. 딱 곱빼기 날라갑니다. 곱빼기. 그러니까 복을 줄 때도 절대로 이게 배갑절을 주는데 처음에는 작게 요래 줬는데 나중에 두 번째 줄 때는 요만큼 주거든요. 요만큼은 놔놓고 요만한 걸 줘요. 그럼 여기 싹 빠지니까 이제 그 다음에 선물을 줄 때는 요만한 거를 줍니다. 요만한 거. 근데 여기 싹 빠지잖아요. 이제부터 선물 받는 게 제법 커요. 한 번 더 주는데 요만한 거를 줘요. 요래 올라가거든. 이거 빼고 나면 이만하죠. 그 다음 줄 때는 정확하게 이만한 거 줍니다. 이게 자연의 법칙이거든. 그러니까 맞는 것도 그렇게 맞아요. <laughs> 갑절로 이래. 그러니까 도와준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. 내한테 이런 인연법으로 줘서니 이 일을 내가 하고 있는 것이지 나는 도와주는 게 아니고 이런 거를 하면서도 그 사람을 관찰할 수 있고 이런 환경에서 내가 공부도 할 수 있고 이 사람의 변화도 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내 공부거리가 되지 그걸 도와주게끔 만들어준 적은 없습니다. 다가갈 수 있는 힘을 준 게 되죠, 이게. 요렇게 공부를 잡으면 됩니다. 내가 좋은데 잘 쓰겠다고 받으십시오. 오는 거를 거절을 하게 되면 복을 차는 게 되니까 두 번 다시 안 줍니다. 내가 습관이 잘못된 거죠. 그러니까 좀 잘 나갈 때는 뭐 조금 뭔가 대가를 주니까 아, 됐다고 나누라고. 그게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들어오는 기운을 막아버린 게 되는 거죠. 요래 되면 다음에 이 기운이 올 거를 막았기 때문에 너는 한참 안 옵니다. 이게. 다른 영향이 안 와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작은 거라도 내 마음으로 이래 주면 그걸 내가 받아주면 어떻게 되냐. 이 받아주는 방법이 저 사람이 잘못 줘서도 이걸 아주 받아서 이걸 좋은 기운으로 만들어가 써버리는 겁니다. 내가 이걸 어떻게 쓰느냐 따라서 이건 기운이 달라져요. 저 사람 모르고 이런 방법으로 줬는데 나는 이걸 받아갖고 더 뜻있게 써가지고 이런 일을 해줬다는 얘기죠. 저 사람 걸 가지고. 그러면 상대방의 기운이 돌아요. 이 사람 그 막았잖아요. 그래 안 받았잖아요. 이 사람은 어디 날리도 날립니다. 이 돈. 절대 유용하게 쓰이지 않아요. 다른 식으로 없어집니다. 내한테 줬다라는 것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면 이걸 받아갖고 아주 좋은 방법으로 써요.
좋은 방법은 이제 다음에 공부를 하면 되고, 좋은 방법으로 쓴다라는 얘기죠. 써가지고 이 기운을 잘 잡아주면 이 사람이 이 일을 한 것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좋은 일이 생깁니다. 그래, 이 사람이 가만히 다음에 보니까 저 사람한테 뭘 주고 나니까 좋은 일이 또 생기니까 또 주고 싶어요, 이래. 요럴 때 또 조심해야 되는 것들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기운들이 그렇게 돌아갑니다. 그래서 상대가 뭔가 선물을 사온다. 절대 거절하면 안 돼요. 내가 잘 이게 받아 쓰겠노라고. 그리고 받아줘야 그 사람이 기운이 돌아요. 에너지가. 내가 하고 싶을 때는 하게 해줘야 그 사람이 기운이 도는 거지. 이걸 막아버리면 저 사람도 떠름해지고, 나도 뭔가 찝찝해지고, 요만큼 기운이 탁 막혀요. 이게 풀리는 데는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. 상대가 곤란하게 만들지 말라는 거죠. 이걸 지혜롭게 이걸 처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주 유능한 사람이에요. 이게 상대가 이 너무 큰 걸 이렇게 줄 때는 따져야죠. 생각보다 더 큰 걸 준다. 그래 되면 이걸 왜 주는지 이 명분이 서야 됩니다. 그럼 명분을 못 갖다 대면, 그러면 내가 이 받는 명분을 만들어 갖고 받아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것이 저 사람이 그까진 생각도 못 했는데 더 큰 생각을 해서 받아주니 너무 고마워할 때 저 사람이 기운이 돌고 이 이제 기운을 돌려주는 이런 한 실력이 갖추어지는 거죠. 이게 절대로 주는 걸 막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검은 돈이니까 안 받는다. 검은 돈을 더 좋은 방법으로 써가지고 이걸 깨끗하게 이 기운을 틀어주는 것도 내 실력이에요. 이걸 내가 욕심을 내고 착복을 해버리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거 왜 그 결백한 선생들 있잖아요. 이래 되면 촌지를 이래 좀 이래 자꾸 주고 싶어서 주는데, 그럼 이걸 아 우리는 그런 거 안 받습니다. 이거 탁탁 끊거든요. 저 사람 기운 다 막아버리고 니도 좀 있으면 일나요. 촌지는 받아야 됩니다. 그 사람들이 앞에서 잘못해갖고 버릇이 돼갖고 이렇게 주는 거라면 요걸 잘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. 에? 이거 제가 받는 이유는 어떻게 해서 받는다라고. 잘 설명을 해주고 이걸 받아가지고 이걸 잘 모아서 이 우리 반에서 뭔가를 지금 못하고 있는 것들이 그 교장님한테도 그렇고 말하기도 그렇고 여기 좀 뭔가가 있는 게 있단 말이죠. 요걸 잘 모아놓으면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게 돼요. 요때 이걸 잘 받아놨다가 이는 공동적으로 우리 학생들한테 뭔가 필요한 일을 해낸다든지 요렇게 잘 써줘야 된다라는 거죠.
우리 학생들한테 유익하게 요런 걸 잘 써내갖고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써놓으라고 해서 편지까지 딱 보내주면 그 사람들이 너무 고마워하죠. 지혜를 가져야 된다. 응? 그러니까 촌지는 잘못된 게 아니고 쓰는 자가 잘못 써버리면 이건 잘못된 겁니다. 마음을 이렇게 열 때는 받아들여서 이걸 성화를 시켜갖고 아주 빛나게 해줘야 됩니다. 이것이 이제 이끄는 사람들의 몫이거든요. 이해됩니까?